성도에게 믿음이 있어야 되고 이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데, 오늘은 이 우리가 가져야 될 그 믿음, 우리의 믿음 가운데 가장 코어가 되는 핵심이 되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스스로 깨닫고 그 깨달은 믿음의 핵심을 우리 마음 중심에 가지고 사느냐 또 그렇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굉장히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큰 믿음을 가진 분들, 또 깊은 분들, 그런 분들도 계시지만 또 때로는 믿음이 연약한 분들, 믿음의 수위가 얕은 분들도 계실 텐데, 우리가 믿음이라고 말하는 우리의 이 믿음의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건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믿음의 가장 핵심이 하나님과의 관계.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나는 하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믿음 생활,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삶이 정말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며 누구로 고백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누구라고 여기는 이 믿음의 고백을 한마디로 말하면 lordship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주인, 내 삶의 주인, 내 코의 호흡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믿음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성경 곳곳에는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우리 삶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12장 1절 2절을 보시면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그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전도서의 말씀이 바로 lordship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허무하고 다 쓸모가 없는 이 세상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믿음이고, 그 믿음의 근간, 믿음의 가장 중요한 코어 핵심이 바로 창조주, 피조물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을 고백하며 사는 것.
여러분, 이것이 우리 믿는 자들의 가장 중요한 믿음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lordship을 가지고 사느냐 그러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의 출발점도 다를 뿐만 아니라 끝은 더더군다나 크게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 lordship이 정확히 있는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주시는 두 가지의 영적인 교훈을 통해서 이 lordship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볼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여러분, 우리가 가져야 되는 이 lordship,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 되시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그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데, 그 lordship의 가장 첫 번째 핵심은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내 인생이 아무리 개떡 같고 아무리 엉망진창 같은 상황 속에 놓여져 있는 것 같아도 여러분, 우리 모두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셨고 그가 우리의 생명의 호흡의 주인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우리의 인생이 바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입니까? 오늘 본문 6절, 7절 말씀 보시면 그 하나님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생명이 그의 손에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죽을 것 같아도 이 죽을 것 같은 상황 속에서 살리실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지금 내 인생이 엉망진창 같고 많은 사람들의 그 비판의 시선 앞에 참 아무 말 할 수 없는 그런 형편인 것 같아도 스올에 내리게도 하신 분이 거기서 올리기도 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경제적으로 어렵고 하나도 약속된 미래가 보이지 않는 것 같아도 여호와는 가난하게 하시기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십시오. 여러분, 더 내려갈 자리가 없는 그런 낮은 곳에 지금 내려가 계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믿으십시오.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의 lordship의 근간이 우리의 인생, 내 인생이 하나님 손에 있다라는 이 사실을 믿는 믿음. 여러분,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땅에서 여러분 아무리 부한다 할지라도 가난하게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는 그 하나님을 모른다면 그것이 무슨 큰 은혜겠습니까? 차라리 가난을 선택하고 죽음을 선택하고 수호를 선택하고 낮아짐을 선택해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내 인생이 하나님 손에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참 귀하지 않겠습니까? 욥기 12장 10절의 이 욥의 고백을 들어보십시오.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여러분, 이 욥이 자식들을 다 한날 다 떠나보내고 가졌던 모든 재산을 다 날려보내고 정말 말할 수 없는 상처와 고통, 몸에 진물이 흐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그의 깨달음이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욥의 축복이었습니다. 욥의 축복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이 있다는 것을 깨달은 것. 이게 여러분 욥기가 주는 우리의 영적인 교훈이에요. 이게 lordship이라는 겁니다. 재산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 모든 생명이 있고 없고가 아니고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신 손이 있는데 그 손이 바로 하나님의 손인 것을 깨닫는 것. 여러분, 이것이 욥의 축복이요. 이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바로 복된 자, 축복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적지 않은 경우 사람이 살면서 잘되고 높아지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반대로 좀 안 풀리고 엉망진창인 내 삶을 바라보면 하나님 어디 계신가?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과연 이렇게 할 수 있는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가 불평불만하며 손가락질하며 원망하는 우리의 삶은 아닙니까? 하나님의 손에 우리 모든 것이 있다는 겁니다. 내 인생도 내 코의 호흡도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여러분 믿음으로 고백하십시오. 마태복음 10장 28절로 30절 말씀을 보시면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몸은 죽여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이 세상 앞에 우리가 고백해야 될 것, 우리가 믿음으로 붙잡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몸도 영혼도 능히 지옥에 멸할 수 있는 분. 여러분, 하늘의 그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들의 백합화가 그냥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물며 우리에게 우리의 머리털을 다 세신 바신 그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주관하고 계심을 여러분 믿으십시오. 인정하십시오. 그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임을 고백하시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의지하는 그런 삶을 사십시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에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저에게 이 말씀이 얼마나 강력한 복음이었는지 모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여러분, 이 이민의 삶을 살면서 정말 모든 것을 믿고 의지할 만한 존재가 어디 있었습니까? 모든 것을 참으로 도와줄 분이 여러분 있었습니까? 두려워하고 놀랄 만한 일들이 여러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순간순간 놀라지 않습니까? 순간순간 발견되는 여러분의 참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놀라지 않으십니까? 낙심할 만한 때, 정말 당황하고 쓰러질 만한 상황 앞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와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너의 하나님이 되겠다는 겁니다. 참으로 너를 굳세게 하고 너를 도와주겠다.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잡아 너는 내 것이다. 너는 내 것이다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심을 여러분 믿고 믿음으로 고백하시고 고백하신 대로 이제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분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십시오. 두 번째, lordship의 가장 중요한 핵심, 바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자만을 높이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그가 내 하나님이며 그가 만물을 지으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임을, 그가 다시 오실 주님임을 인정하는 자만을 하나님이 들어 높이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lordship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하나님 살아계시고 우리의 인생이 그의 손에 있는 것을 믿고 그 인생들 가운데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자를 그냥 두시지 아니하시고 종국에는 그 자를 높이시는 하나님임을 고백할 때 그런 자를 하나님이 쓰신다라는 겁니다. 모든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있는데 오늘 본문 8절 말씀을 보니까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여러분, 이 땅에서 아무런 소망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영혼에게 희망이요, 소망이 바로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난하고 빈궁해서 정말 거름덩이 위에서, 그냥 재 위에서 살아가는 것처럼 내일이 보장이 안 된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길거리를 한번 나가보십시오. 홈리스들이 주변 곳곳에 존재합니다. 이민자들에게 참 어렵고 시련이 혹독한 그런 시련의 시간들을 우리가 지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끌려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놀라기도 놀라고 참 저 사람은 어떤 참 어려운 상황에 있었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주변에 눈을 들어보면 얼마나 가난하고 빈궁하고 참 없어도 그렇게 없을 수 없는 그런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어디 가서 손을 내밀 수도 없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육신의 어려움, 질병 때문에 정말 고통 위에 고통 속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소망이 끊어져 버리고 희망이 없어요. 희망이 없어요. 자식을 바라봐도 희망이 없고 내 미래를 바라봐도 아무런 소망이 없고 도대체 얼마나 더 열심히 살아야 좀 이 어려운 형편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고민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한국의 수많은 젊은이들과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생명을 던지는지 모른다는 거죠. 온 가족들이 그냥 수면제 먹고 그 차량 운전하던 아버지가 바다 위로 뛰어들어 버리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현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땅에 존재하는 그 가운데 단 한 가지 유일한 완벽한 소망과 희망이 있는데 그게 바로 하나님의 손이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손, 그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며 그 하나님의 손을 인정하는 자들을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일으키시는 하나님, 그의 손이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실상 여러분, 이 땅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으로 만들어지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지 않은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의 손에 의해 만들어졌던 피조물, 하나님 손으로부터 나왔던 이 세상이 하나님의 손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우리의 삶 속에서 밀어내기 시작하면서 이 땅의 죄와 악이, 사망이 넘치게 된 거죠. 그래서 욥은 그의 엄청난 시련을 통해서 깨달은 것이 바로 그 하나님의 손이며 그 하나님의 손이 이 땅을 창조하고 주관하며 다스린다는 것을 그 고통 가운데 깨닫게 되었던 겁니다. 욥기 38장 4절 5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 있었느냐? 네가 깨달았거든 말할지니라. 누가 그것의 도량법을 정하였는지, 누가 그 줄을 그것의 위에 띄웠는지 네가 아느냐. 그 전에 욥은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사람으로 살아왔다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의 삶의 위기와 고통과 아픔과 시련이 임하기 전까지 그는 그의 믿음이 온전한 믿음인 줄 알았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이 질문 앞에 그는 모든 것을 다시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욥에게 질문했습니다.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 있었느냐? 누가 그것의 도량법을 정하였는지, 누가 그 줄을 그것의 위에 띄웠는지 네가 아느냐? 여러분, 우리는 이 질문에 대답할 답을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 땅에 내가 당하는 여러 시련, 고통, 아픔도 왜 당하는 줄 우리는 모르고 당할 때가 너무 많죠. 하물며 이런 연약한 존재가 하나님이 땅에 기초를 놓는 방법, 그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신 그 창조의 비밀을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우리는 모르는 것 투성이에요. 인간의 이성과 지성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답을 내어놓을 수 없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것을 욥이 깨달았던 거예요. 고통과 시련을 통해서 깨달았던 겁니다. 그래서 이 욥기의 주제는 바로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 욥은 축복의 무슨 아이콘이 아닙니다. 자식들 다 죽고 새로운 자식을 더 많이 얻고 재산 다 잃고 더 많은 재산을 얻은 축복의 아이콘이 아니라 욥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명확한 메시지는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땅에 기초를 놓으시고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우리 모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로 깨닫게 하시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lordship이라는 거예요. 이 욥이 고통 가운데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그제서야 깨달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깨닫는 것이 인간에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물론 좋은 대학을 가고 좋은 직장을 가고 좋은 잡을 얻어서 비싸고 좋은 집을 사고 좋은 차와 좋은 인생을 누리는 것도 참 좋은 일이겠지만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며 모든 만물의 주관자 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를, 그 하나님을 더 높이는 자를 세우시고 지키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임을 깨닫는 것. 이런 lordship, 이런 믿음을 가지는 것, 이 믿음의 눈을 소유하는 것이 축복 중에 가장 큰 축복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혹여라도 여러분의 인생이 참 가시밭길 같은, 골고다길 같은 좁은 길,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에 지금 말할 수 없는, 가슴을 치며 울먹일 수밖에 없는 그런 형편에 계십니까? 그런 형편에 계신다면 지금이야말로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살아있는 그 손을 경험할 가장 좋은 시간임을 여러분 인정하십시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여러분 이 사실을 깨닫고 또 이 깨달은 사실을 인정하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드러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존귀하게 여기심을 여러분 믿으십시오. 하나님이 찾으시고 하나님이 존귀하게 여기시는 사람, 그 하나님이 존귀하게 여기시되 어떻게 존귀하게 여기시느냐? 오늘 본문 9절과 10절 말씀에 이 약속의 말씀을 여러분 붙드십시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하나님의 그 능력의 손을 의지하는 사람, 그 사람의 뿔을 높이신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고 그런 사람을 종국에는 들어 사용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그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진심을 다해 믿으십시오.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내가 비록 개똥밭에 굴르고 있는 형편없는 모습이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진심을 다해 믿고 그의 이름을 부를 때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임을 신뢰하십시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 윌리엄 캐리라는 유명한 선교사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가까운 남가주에 이 윌리엄 캐리의 대학이 있습니다만, 이 윌리엄 캐리가 원래 영국의 가난한 구두 수선공이었다고 합니다. 학력도 없고 배경도 없고 지위도 없고 그에게 뭐 가진 것도 없고 많은 사람들이 무시할 만한 그런 사람이었지만 이 윌리엄 캐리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그 주권을 신뢰하는 믿음이 그에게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그 믿음과 하나님을 향한 그 주권을 가지고 성경을 읽고 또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을 위하여 큰 일을 기대하며 하나님을 위해 큰 일을 시도하겠다라고 믿음으로 결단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가 인도 선교에 헌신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나 그런 헌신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를 무시하며 비난했다고 합니다. 뭐 내세울 만한 백그라운드가 없고 뭐 내세울 만한 그런 가진 것이 없다 보니 그의 선교가 너무나 험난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런 험난한 역경 앞에 그가 이런 고백들을 했다고 해요. 나는 위대한 하나님을 믿기에 내 삶이 어떻게 쓰이든 하나님을 높이리라. 그리고 그런 하나님이 나를 높이시리라 믿는다. 이런 고백들을 했대요. 그래서 결국 그는 근대 선교 운동의 아버지라는 참 영광스러운 그런 이름을 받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를 귀하게 쓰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안개와 같은 우리 인생 정말 잠시 왔다 잠시 가는 인생 아닙니까? 뭐 70, 80, 뭐 지금은 100세 시대라고 합니다만 여러분, 얼마나 우리의 인생이 짧은지 모릅니다. 이 짧은 인생 가운데 여러분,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될, 하나님 만났을 때 우리가 드려야 될 그 믿음, 그 믿음의 핵심, 바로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다 내 힘으로 하는 것 같아도, 내 능력으로 다 하는 것 같아도 그거 아니라는 거 알지 않습니까? 내 인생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 그 능력의 손에 있기에 이제는 그 능력의 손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만 신뢰하고 하나님만 찬양하며 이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그거 하며 살다 가겠습니다. 그 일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며 살기 원합니다. 여러분, 이 믿음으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고백한 대로 또 한 주간 여러분 인생을 살아낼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